삶으로 연결하는 거는 대단한 게 아니에요. 삶으로 연결하는 거는 대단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책을 준비하고 마음을 준비하고 <clears throat> 집중을 해서 내가 큐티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님, 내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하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성경을 충분히 읽는 거예요. 3번 내지는 5번까지. 길더라도 천천히 소리내서 읽는 거죠. 그렇게 읽었다면 여러분이 이제 펜을 들어서, 색깔이 있는 펜을 들어서 밑줄을 긋고 동그라미를 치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중요한 단어를 표시해 보는 거예요. 반복되는 단어가 있을 것이고 성경 인물이 나오는 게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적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런 것들을 동그라미 치면서 그 긴 성경 구절을 한 4줄, 5줄로 요약해 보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요약을 했다. 그러면 뭐 합니까? 요약하고 나서는 중심 문장으로 딱 한 줄, 길게는 2줄 이렇게 해서 중심 문장을 딱 만들어 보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만 해도 너무나 큐티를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 너무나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추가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아까 말한 거, 죄 찾는 것. 그리고 내가 그 죄를 어기지 않도록, 죄를 다시 한번 짓지 않도록 피해야 될 생각이나 행동. 또 그 다음에 뭐예요? 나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약속, 그리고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본받아야 될 것, 그리고 본받지 말아야 될 것. 여기까지 찾아보는 거예요. 요걸 또 적어보는 거예요. 못 찾을 수도 있어요. 그럼 찾는 것만 적어보세요. 그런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중심 문장 딱 한 문장이 나오죠. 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이거다. <coughs> 그리고 내가 내 삶에 적용해야 될 5가지, 이건 이거다. 죄, 행동, 그리고 약속, 명령, 그리고 마지막에 본 받아야 되는 것, 본보기. 요거까지 다 적었어요. 그리고 요걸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문을 써보는 거예요. 하나님, 예를 들어서 이제 여호수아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제 성경 말씀을 읽고 더 이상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성경 읽는 대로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한 약속을 기억하고 나도 그 약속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가라고 명령하셨을 때 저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본보기잖아요. 내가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게 하시옵소서. 본받지 말아야 될 건 뭐예요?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여호수아가 모세를 비교해서 자기가 좀 못났다고 생각한 것처럼 하나님 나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나를 너무나 평가를 낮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귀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달라고. 저 이렇게 기도문을 써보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충분히 읽고 묵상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기로 결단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그건 뭐예요? 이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뭐냐? 하나님, 내가 이렇게 성경을 읽고 결단했지만 이렇게 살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마지막 기도예요. 그 기도를 하지 않으면 내가 그렇게 살 수 있다라고 교만하게 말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과정을 잘 기억하시고 요 네 번째 삶으로 연결하라. 우리가 큐티 말씀을 배우고 슬기로운 여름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것 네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여러분 이 영상으로 드리는 이 예배에 집중해서 우리가 현장에 모이든지 못 모이든지 거기에 상관없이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또 열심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고 결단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그리고 사람 많은데 되도록이면 가지 않고, 그래서 지금 너무 사람 이제 코로나19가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이 코로나19 때문에 욕먹고 있고 비난당하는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 선생님들, 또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한 주간 여러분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지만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고 결단하고 기도하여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코로나19 가운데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축복, 보호, 함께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을 결단하고 그 결단한 내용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코로나19 가운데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